드디어 우리 집에 도착했습니다. 자, 자기들의 느낌을. 자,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소감을 한마디씩 해주세요. 우리 오장동 씨 먼저 할까요? 자야지요. 오늘 기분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또 뭐가 좋았어요?
엄마랑 여행하는 게 매일 좋아요.
매일 좋아요? 네. 우리 오장률 씨?
그냥 짧게 세 글자로 말할게요.
응.
힘들어.
힘들어? 아유, 알았어요.
솔직히 너무 좁았어요.
오장현 씨?
버스가 더 낫게.
오늘 기분 어땠어요?
오늘 버스 타고 가는데 3시간 걸려가지고 멀미 나지, 힘들지, 화장실은 참아야 되지. 한데다가 비행기에서도 화장실 가지, 라면 먹었지, 멀미 나지,
짜파 먹고 싶었는데.
시간 너무 많아서 시간 너무 많지, 잠도 너무 많이 오지 않지.
어떻게 그럼 한국 가야겠네요.
불만밖에 없지.
한국 갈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얘 혼자 한국 가요.
네, 내일 봐요. 내일은 재밌는 하루 보내요.
네.